결혼 6년 차를 맞는 올해로 30대 중반의 여자입니다. 남편은 둘째고 위로 형이 한 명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한테는 아주버님 되시는 분이에요. 제가 남편하고 결혼할 때는 아주버님은 아직 결혼을 하지 않은 상태였습니다. 아주버님과 남편이 나이차가 많이 나지는 않는데 직장이 따로 없었거든요. 구제불능에 못 써먹을 사람까지는 아니었고 좋은 대학 나와서 괜찮은 회사 다니다가 다니던 회사 그만두고 수험 준비를 하고 있던 상황이었습니다. 회계사 준비를 하고 있었고 저희가 결혼하고 나서도 한참이 지난 뒤에 합격을 했네요. 제가 볼 땐 제 남편이라서가 아니라 둘째인 제 남편이 진국이고 훨씬 실속 있는 사람인데 아주버님은 장손이라고 해서 집안의 기대는 기대대로 이쁨은 이쁨대로 다 받으며 집안 지원 있는 대로 몰빵받은 분이에요. 제가 옆에서 쭉 지켜봐오며 느낀 바로는 둘째인 남편이 엄청 서운했겠다 싶을 정도로 그도가 지나치다 싶을 정도였습니다. 아주버님이 명문대 나오고 이름 있는 회사를 다녔거든요. 그런데 난데없이 회계사를 하겠다고 회사를 그만뒀고 당시 30대의 나이로 이뤄놓은 것 다 포기하고 꿈을 쫓아 도전을 한다는 모습이 대단해 보였는데 그게 아니더군요. 남편 말에 의하면 회사 생활에 적응을 못한 게 가장 이유가 컸고 회계사의 뜻이 있던 게 아니라 돈을 좀 번다더라 하는 이야기를 들어서 시작한 거라고 해요. 회사 그만둔 지가 한참인데 남편 말에 의하면 솔직히 합격이나 할 수 있을지 싶답니다. 수험 준비 시작하면서 처음에는 자기가 그동안 회사 다니며 모아둔 돈 쓰겠다고 했다는데 모아놓은 돈도 그렇게 많지 않았고 결국 집안 지원을 또 받기 시작한 거예요. 그것 때문에 저희 결혼할 때도 시부모님이 첫째 뒷바라지 해줘야 한다고 지원을 많이 못 해주신다고 했습니다. 남편이 많이 기분이 나빠 보였고 저한테도 미안하다고 사과했어요. 어차피 저도 친정에서 지원 최대한 안 받으려던 생각이라서 크게 문제될 거 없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막상 결혼 준비 시작했더니 남편이 처음에 자기가 모아놓았다는 돈의 액수를 제가 정확히 기억하는데 1,000만 원 정도 줄여서 말하더라고요. 뭔가 느낌이 쎄해서 캐고캐고해서 알아보니 아주버님이 공부하면서 동생인 남편에게까지 손을 벌렸던 겁니다. 액수가 액수기도 하고 한 푼이 아쉬운 상황이다 보니 제가 눈치를 못 챌 수가 없었고 그것 때문에 남편한테 파혼까지 들먹이면서 한바탕 했었습니다. 여태까지 아주버님 첫째라고 해서 집안 지원 몰빵 받아왔고 아들 결혼하는데도 시부모님이 첫째 해줘야 한다고 너한테 돈 한 푼 해줄 수 없다고 하지 않았느냐. 이런 식으로 벌써부터 가족들한테 돈 주고 하면 네 손에 뭐가 남겠냐고 하면서 남편에게 자꾸 이런 식이면 저는 이 결혼 안 하겠다고 해버렸어요. 받은 것 쥐뿔도 없으면서 평생 가족들 뒷바라지만 하면서 살 거면 나까지 끌어들이지 말고 혼자서 하라고 말이죠.
남편이 그때 정신을 크게 차렸다고 아직도 저한테 그때 그렇게 말해줘서 고맙다고 하고는 합니다. 아무튼 그 덕에 저는 남편을 얻었지만 아주버님과는 잘 지낼 수가 없었네요. 남편한테 손 벌린 사실도 알게 되었고 무엇보다 남편이 앞으로는 아주버님을 도와줄 수 없다고 못을 박아버렸으니 아주버님 입장에서도 제가 엄청 눈엣가시 같은 존재였을 거예요. 다행인 건 동생한테 손 벌린 지 자신이 쪽팔린 줄은 알았나 본지 시부모님한테까지는 나서서 저를 반대하지 못했다는 거예요. 아주버님 딴에는 그 나이 먹고 부모님 등골 빨아먹는 느낌이 들어서 동생한테 돈을 빌린 거고 나중에 성공하면 갚겠다고 하고 남편 돈을 빌린 것 같은데 나중에 이야기하겠지만 그렇게 은혜 갚을 줄 아는 사람은 아니더라고요. 그리고 저희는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집안 지원 다 받고 아직도 시험 준비하고 있는 아주버님을 보면 좋은 대학 나온 건 아니지만 상위권 대학 혼자 힘으로 졸업하고 취직도 잘하고 자기 분야에서 인정받고 일하는 모습을 보면 대단하기까지 했어요. 그런데도 시부모님은 첫째 첫째 하면서 아주버님만 챙겨주지 동생인 남편은 신경도 안 쓰는 게 제 눈에도 보였습니다. 그리고 남편은 그런 부분에 있어서 알게 모르게 마음의 상처를 받고 있구나 하는 느낌이 들 때가 있었어요. 아무래도 그 모습을 보니 제 속이 같이 상해서 그랬나. 제가 어떻게든 남편을 인정받게 해주려고 더 노력을 했었나 봐요. 평생을 그렇게 살아오신 분들인데 제가 어떻게 한다고 바뀌실 분들이 아니란 것도 모르고 지성이면 감천이다 하는 생각으로 진심을 다해 잘하면 언젠가 시부모님이 둘째인 남편도 알아주시지 않겠나 생각을 했습니다. 스스로 나서서 시부모님께 인정받기 위해 더 노력한 건 없지만 정황상 결혼은 커녕 변변찮은 직장조차 없던 아주버님을 대신해서 한동안 남편이 장남 역할을 해야 했고 제가 맏며느리 역할을 해야 했었거든요. 첫째 사랑에 눈이 먼 사람이라고 생각했는데 비싼 돈 들여가며 대학 보내고 열심히 공부시켜 겨우겨우 취직시켜놨더니 얼마 되지도 않아서 회사 그만두고 시험 준비만 5년을 넘게 하고 있으니 그걸 지켜보는 시어머니 또한 마음이 말도 아니었나 봐요. 제가 알아보기로는 회계사 시험이 평균적으로 3년에서 4년 준비하면 합격들을 한다고 하는데 시어머니도 그걸 모르고 계시지는 않을 테고 별 소득 없이 저렇게 돈이며 쌀이며 축내고 있으니 좋게만 보이시지는 않았을 거예요. 그런데 그 와중에 남편하고 제가 장남 역할에 맏며느리 역할 잘 해내고 가끔씩 찾아뵈서 용돈도 조금 드리고 식사 대접하고 자식도리를 잘하고 있으니 둘째인 남편을 대하는 태도가 조금 달라지신 느낌이었어요. 이런저런 번거로운 일까지 대신 처리하고 해결해주고 있으니 장손만 애지중지하던 시부모님도 남편의 공을 인정해주기 시작하신 거예요.
남편도 그걸 눈치챘는지 한동안 엄청 좋아 보였고 저도 남편이 좋으니 덩달아 같이 좋았습니다. 그런데 사람이 쉽게 변하지 않는다고 믿는 도끼에 발등 찍힌 정도는 아니지만 남편도 저도 굉장히 실망하게 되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시아버지께서 계단에서 발을 헛디디면서 크게 다치시는 바람에 병원에 길게 입원을 하시게 되었어요. 그때 어머님이 저를 부르시더니 저한테 어쩔 수 없는 선택을 강요하시더군요. 제가 병원에 가서 아버님 병수발을 들거나 공부하는 아주버님 끼니 챙겨주면서 뒷바라지를 해주거나 둘 중에 하나를 해야만 한다고 하시더군요. 솔직히 둘 중에 어느 것 하나 하고 싶은 일이 없었는데 그걸 골라서 해야 한다는 게 더 어이가 없었습니다. 이 허울뿐인 맏며느리 자리도 싫었고 여태까지 잘했던 게 소용이 없구나 하는 생각을 갖게 되었어요. 만약 아주버님이 집안 지원 받아 들어간 회사에 조용히 머물러 있고 자리 잡아 결혼까지 해서 제대로 장손 노릇을 하고 있었다면 둘째인 제가 맏며느리 소리 들어가며 이런 일을 고민할 필요도 없는 거잖아요. 지원은 아주버님이 몰빵을 받았으니 시부모님 노후 책임지는 것도 이런 상황에서 발벗고 나서야 하는 것도 아주버님이어야 한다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솔직히 똑같은 공부를 5년이나 넘게 했는데 그 장소가 병원이면 어떻고 집이면 어떻냐 싶었습니다. 병원 가서 공부를 못하겠으면 솔직히 아주버님 나이가 몇인데 그 나이가 되도록 밥도 혼자 못 챙겨 먹어서 제가 밥까지 챙겨줘야 하는지 이해도 가지를 않았어요. 공부하려면 밥 해먹는 시간도 아깝다고 아주버님 편을 드는데 여태까지 노력한 게 허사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울며 겨자 먹기로 결국 아버님이 입원하신 2달간 아주버님이 저희 집에서 한동안 신세를 졌어야 했습니다. 저는 그때 오만정이 떨어져서 남편한테도 이제 딱 남들 하는 만큼의 도리만 하고 시가와는 거리를 두고 지냈으면 좋겠다고 선언했습니다. 남편도 자기 형이 우리 집에 와서 지내는 동안 크게 실망을 했나 봐요. 어머님이 남편한테도 매일같이 전화해서 제가 아무래도 아주버님 밥을 제대로 안 챙겨줄 것 같으니 퇴근길에 고기도 사가고 뭐도 사가고 아주버님이 좋아하는 것들 주르륵 읊으시면서 남편을 닥달했나 봅니다. 남편도 그간 인정받는 느낌에 기분이 좋았었는데 저처럼 다 잡치고 말았던 거예요. 그래서 그 뒤로 시댁에 방문하는 것도 줄이고 줄어든 만큼 외식도 안 하고 용돈도 줄어드니 시부모님도 우리가 갑자기 왜 그러나 생각하시고 눈치를 채셨나 봅니다. 명절날이나 가족들 모인 자리에서 아주버님한테 너도 얼른 공부 마치고 합격해서 자리 잡아야 하지 않겠니 하면서 눈치도 주고 잔소리를 하시기도 하고 동생네 보라고 하면서 저희를 들먹이며 아주버님하고 비교를 하기도 하셨지만 저희들 떠나간 마음은 돌리지는 못했어요.
아무튼 아주버님 그렇게 온 가족 고생시키고 속을 썩이더니 기어코 회계사 시험에 합격을 했습니다. 평균 4년 걸린다는 시험을 8년이나 준비해서 합격했으니 어디 가서 자랑은 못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어머님은 아주 동네방네 보라고 아파트 입구에다가 현수막까지 걸어놓으셨더라고요. 어중간한 의사 변호사 하느니 요즘은 회계사가 최고라고 하시면서 자랑을 하시는데 아주버님 하기 나름이겠지만 그것도 좋은 회계법인 들어가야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래도 축하할 일은 축하할 일이고 저도 잘 됐다 싶었습니다. 이제 드디어 집안에 장손이 한 사람 몫을 하게 되었으니 저도 남편도 마음의 짐을 덜을 수 있었으니까요. 집안의 뒷바라지가 그만큼 들어갔으니 당연히 기대에 부응을 했어야겠고 시부모님도 집안 지원 몰빵받은 첫째한테 기대가 컸었을 겁니다. 그리고 남편 또한 결혼 전에 좋으나 싫으나 도와줬던 돈이 있었으니 온 가족이 다 아주버님한테 큰 기대를 했었어요. 그래도 전문직인이 들어간 곳에서 월급이 적은 편이 아니었거든요. 그러니 이제 아주버님이 뭐라도 하지 않겠나 생각하는 게 부당한 기대가 아니고 어찌 보면 당연한 기대였을 거예요. 그런데 아주버님은 취직하고 나니까 입을 쓱 닫더군요. 저까지 포함해서 온 가족 뒷바라지 시키고 고생시킬 때는 언제고 합격하고 나니까 그동안 공부만 해온 삶이 후회가 된다면서 곧장 시댁에서 나가서 독립해서 살기 시작했고 쉬는 날에 시부모님 찾아뵙기는커녕 자기 놀러 다닐 거 놀러 다니고 갖고 싶은 거 사가면서 다 자기를 위해서만 돈을 쓸어 다니기 시작했어요. 본인 때문에 고생했던 가족들한테는 국물 한 방울도 없었고 말입니다. 아주버님이 시어머니한테서 거리를 두려고 한 만큼 시어머니는 저희들한테 더 연락을 자주 하셨어요. 하지만 저희도 당한 게 있으니 거리를 두려고 했습니다. 그 와중에 아주버님이 이제 자기도 정착하고 결혼을 하겠다며 2년 전에 여자를 한 명 집에 데려오게 되었습니다. 아주버님이 시험 준비하면서 쓸데없이 보낸 시간도 있고 해서 나이가 적은 편이 아니라 결혼은 다 했다고 생각했는데 정말 의외였어요. 아주버님이 형님을 집에 처음 소개시켰을 때 집안은 아주 난리도 그런 난리가 없었어요. 아주버님 나이도 많은데 형님은 아주버님보다 2살이 더 많았거든요. 그리고 이미 결혼을 2번이나 다녀온 사람인데다가 중학교 들어간 아들에 이제 4살 되는 딸에서 애가 둘이나 딸려 있었습니다. 요즘 이혼한 게 뭐 흠되는 것도 아니고 오히려 아주버님이 결혼한다는 사실이 축하할 일이라고 생각했는데 시부모님은 앓아 누우실 정도로 난리가 났어요. 어떻게 키운 장손인데 다녀온 여자를 어떻게 맏며느리로 드리겠냐면서요.
심지어 형님은 결혼하기 전에 아주버님한테 자기 자식들이 소외감을 느낄 수도 있으니 결혼을 하면 애를 갖지 않겠다고 선언을 하셨다는 겁니다. 제가 이해가 가지 않았던 부분은 이미 형님한테는 시다른 자식이 둘이나 있는데 자식들이 소외감을 느낀다고 아이를 안 갖는다고 미리 못을 박았다는 점입니다. 더 이상 자기 배불러서 자식을 갖지 않아서 그러는 건지. 두 번째 남편하고는 둘째 아이를 가졌으면서 세 번째 남편인 아주버님하고는 안 된다는 게 이해가 가질 않았네요. 시부모님도 그 말을 듣고 억장이 무너졌는지 다녀온 여자를 맏며느리 삼는 것도 모자라서 이젠 남의 집 자식한테 우리 집 대를 이어주겠네 하시며 아주버님한테 그 결혼을 하면 연을 끊는다니 어쩌니 하면서 아주 난리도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결국 두 사람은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형님네가 알고 보니 엄청난 부자였거든요. 아파트 가진 것만 세 채를 가지고 있었어요. 배운 게 없어서 젊어서부터 이 장사 저 장사 하면서 돈을 엄청 모았다고 하는데 무슨 장사인지는 말을 안 해주는 걸 보니 떳떳한 장사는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과거가 뭐 중요한가 싶고 크게 신경 안 쓰려고 했는데 형님한테 조금 실망을 하기도 했습니다. 저는 당연히 두 사람이 인연으로 강하게 묶여있고 서로 사랑해서 결혼을 하는 거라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었어요. 아주버님은 형님의 재력이 탐이 났던 것 같고 형님도 하는 말이 자기 자식이 학교 가면 엄마 직업 때문에 놀림받고 그런다고 하면서 새아버지를 그래도 사자 들어가는 전문직으로 구하고 싶었다고 하면서 그걸 자랑처럼 저한테 이야기해 주는데 그게 무슨 결혼인가 싶었습니다. 뭐 서로 원하는 바를 서로에게서 취할 수 있으니 그걸 윈윈이라고 볼 수도 있었겠지만요. 결혼하는데 집이며 뭐며 비싼 돈 들어갈 거는 다 해온다고 하는데 솔직히 아주버님한테 집안 자원 몰빵한 데다가 노후도 보장받을 수 없을 것 같은 분위기에 시부모님 입장에서 형님이 내건 조건을 무시할 수는 없으셨던 거예요. 거기에 아주버님 나이도 있다 보니 더 좋은 결혼 자리는 못 찾겠구나 생각했기 때문에 두 사람의 결혼을 마지못해 허락하시더라고요. 저도 이제 드디어 이 지긋지긋한 맏며느리 자리를 내려놓게 되는구나, 마음에 짐 좀 덜고 살겠구나 생각이 들었어요. 싫다 싫다 했지만 아주버님 자리 못 잡은 상황에 남편도 자기 가족이라고 신경을 쓰고 있으니 겉으로는 안 한다 안 한다 해도 정말 기본적인 일은 해야 했었거든요.
그런데 결혼 전에 뭐 결혼만 하게 되면 시부모님한테 엄청나게 경제적으로 지원을 해줄 거라고 호언장담하던 형님이 얼굴을 싹 돌려버렸나 봅니다. 끼리끼리 논다더니 두 사람이 아주 염치없고 말 바꾸는 데는 선수인 것 같았어요. 저희가 찾아가질 않으니 시어머니가 저희 집까지 오셔서는 형님 뒷담화를 그렇게 하고 역시 믿을 건 너네밖에 없다면서 여전히 저한테 맏며느리의 역할을 강요하셨어요. 당장 아주버님 직장 없을 때는 식구 늘려서 뭐하냐며 저희 보고 자녀 계획은 천천히 세우라고 하셨던 분들이셨거든요. 그런데 시어머니는 너네도 하루빨리 대를 이을 아들을 가져야지 하면서 손주 타령을 저희한테 하기 시작하셨습니다. 솔직히 저도 아이를 갖기에는 이제 노산이기도 하고 자의반 타의반으로 그동안 아이 없이 생활하면서 남편과 둘이서만 잘 지내도 좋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더 이상 아이를 가질 생각도 없기도 했고 더더욱이 아이가 생기면 대를 잇는다느니 내려놓기로 했던 맏며느리 자리마저 다시 저에게 돌아올 것 같아 전혀 할 생각이 생기질 않는데 자꾸 저한테 그런 기대를 하시니 참 알게 모르게 스트레스더군요. 그래도 여태까지 남편이 중간 역할 잘해주면서 이 결혼에 대해서 후회한 적 한 번도 없었는데 장손만 중요한 집구석 둘째와 결혼한 걸 진심으로 후회하게 만드는 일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시어머니께서 꼭 좀 도와달라고 몇 달 전부터 사정사정하신 일이 있어서 거길 제가 대신 다녀오는 길이었습니다. 고생해가며 일을 마치고 서류랑 해서 전해드릴 것도 있고 해서 시댁으로 찾아갔습니다. 어머님은 저보고 수고했다고 하시고 밥 차려줄 테니 밥 먹고 가라고 하시더라고요. 거르기에는 시간도 애매하고 남편도 야근이 예정되어 있어서 저도 그냥 차려주신 거 먹고 그날 식사는 땡쳐야겠다 생각하고 알겠다고 했습니다. 시어머니가 며느리한테 상다리가 휠 정도로 진수성찬을 차려주실 거라고 기대는 하지 않았지만 어디 배달음식 받고 딸려온 밑반찬에 있던 김치 하나를 꺼내주시더니 제 앞에 라면을 냄비째 올려놓으시더라고요. 집에 이것밖에 없다고 하시면서 그 흔한 계란 하나 깨넣어주지 않으셨어요. 파라도 썰어서 올려주셨다면 그렇게 서운하지도 않았을 텐데 정말 그냥 라면 하나 덜렁 끓여서 줄 거라고는 상상도 하지 못했네요. 정 먹을 게 없었으면 먹고 가라는 말을 하지 마시지. 동네 김밥집 하다못해 그냥 짜장면 한 그릇을 시켜주셨어도 그렇게 어이가 없지는 않았을 겁니다. 제가 뭐 밥 한 끼 제대로 얻어먹겠다고 제 시간 버려가며 어머님 심부름 한 건 아니지만 이건 해도 해도 너무했다 싶었습니다. 안 먹고 가면 안 먹고 간 대로 뭐라 싫은 소리 할까봐 그 라면을 코로 먹는지 입으로 먹는지 모르게 후루룩 때려넣게 되었네요. 시어머니는 제가 먹는지 마는지 별로 관심도 없어 보였는데 제가 자리에서 일어나니 그때부터 저를 힐끔힐끔 쳐다보길래 왜 그러시나 했습니다.
먹은 거 싱크대에 담그러 가니까 그때서야 저한테 차려줄 것도 없으면서 밥 먹고 가라고 한 이유를 딱 알겠더라고요. 설거지거리가 잔뜩 쌓여 있더군요. 필연적으로 제가 그걸 목격하고 설거지까지 해놓고 갈 줄 알았나 봅니다. 제가 그걸 뭐하러 하겠나요? 저도 눈치 못 챈 척 잘 먹었다, 이제 가봐야겠다 말하고 자리에서 일어나 버렸죠. 시모는 제가 당연히 그걸 하고 갈 줄 알았는지 약간 의외라는 듯이 당황을 하더라고요. 먹은 거 담궈놨냐고 재차 물어보시길래 설거지가 많이 쌓여 있어서 옆쪽에다 그냥 뒀다고 확인사살을 해드렸어요. 시어머니가 저를 배웅해주는 척 하면서 요즘 어깨가 너무 결린다느니 어쩐다니 하면서 집안일이 힘들다 저한테 넌지시 눈치를 주시는데 더 있다가는 설거지 좀 해달라고 아예 돌직구를 날릴까봐 잽싸게 문 밖으로 나왔습니다. 엘리베이터 타고 내려와 집 쪽으로 가고 있는데 멀리서 누가 저를 부르더라고요. 보니까 형님과 아주버님이었습니다. 아주버님은 저를 원래 안 좋아하니 고개만 까딱하고 인사를 하는데 형님이 괜히 저한테 친한 척을 하더라고요. 형님이 안 그래도 자기 혼자 있을 생각에 갑갑했는데 저를 만나서 반갑다면서 자기 시댁에 있는 동안 말상대나 좀 해달라더라고요. 장사하던 사람이라 그런지 아주 사람 정신을 쏙 빼놓는데 저도 모르게 엉겁결에 붙들려서 다시 시댁에 들어와 버렸어요. 그런데 시어머니는 제가 왔을 때랑은 다르게 아주버님 내가 온 사실을 알고는 버선발로 마중을 나오시더군요. 나오자마자 형님 손부터 보는 걸 보니 오늘은 혹시 뭘 준비했나 보려는 것 같았어요. 형님은 그런 어머니 다루는 게 익숙한지 급하게 오느라 오늘은 아무것도 가져오질 못했다고 아쉬운 듯이 상황을 넘기더라고요. 엉겁결에 따라 들어온 제가 집에 갈 타이밍을 못 잡고 있었는데 어머님이 저를 갑자기 부르시더니 거기 가만히 서 있을 거면 자기 좀 도우라고 하면서 베란다 안쪽에 보면 얼마 전에 들어온 옥돔이 하나 있다고 그걸 꺼내와서 저보고 구워내오랍니다. 자기 심부름 대신 해주고 고생해서 들어온 저한테는 고작 라면 하나 끓여줘 놓고서는 돈 많은 아주버님 내외한테는 비싼 거 먹여주라는 그 신부도 열받는데 그 식사 준비를 저보고 하라고 하니 어이가 없었습니다. 그래도 그간 저한테 살갑게 대하고 경우가 있다고 생각한 형님도 그 어이없는 상황에 거절하는 그런 모습은 하나도 없고 오히려 식탁에 의자 꺼내서 앉더니 멀뚱히 밥 차려지길 기다리고 있더라고요. 원래부터 저랑 사이 안 좋은 아주버님은 뭐 말할 것도 없고요.
자기가 시댁에 돈 가져다 주는 게 있으니 제가 받는 대우가 당연하다는 듯이 저러고 있는 걸 보니 부아가 치밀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자리에서 일어나가지고 집으로 돌아와 버렸네요. 제 뒤에다가 대고 뭐라 뭐라 했는데 너무 열이 받아서 솔직히 뭐라고 했는지 듣지도 못했어요. 그렇게 집에 들어오니 일 때문에 늦는다던 남편이 회사 일이 어떻게 잘 해결되었다며 평소보다도 일찍 퇴근해서 집에 있더군요. 제 표정을 보더니 무슨 일이 있냐고 묻는데 평소였으면 제가 그냥 참고 넘어갔겠지만 그날은 너무 열받아서 다 말해버렸어요. 남편 얼굴이 순식간에 일그러지더니 저보고 당장 시가로 같이 가자더군요. 그렇게 시가에 도착하자마자 남편은 문을 벌컥 열고 들어가선 신발도 안 벗은 채로 그대로 집 안으로 들어가더군요. 그 와중에 옥돔은 직접 구워서 준 건지 생선 대가리랑 뼈만 앙상하게 남아가지고 식탁 위에 있었고 어머님은 아주버님네 먹으라고 과일까지 내주고 설거지를 하고 계셨어요. 그 와중에도 어머님은 뭐가 그렇게 할 말이 많으셨는지 당신이 기어이 며느리 먹으라고 밥까지 직접 차려줬는데 며느리란 게 시엄이 도와서 설거지는 못할 망정 아주 행패를 부리고 돌아갔다고 하면서 저를 나무라기 시작하더군요. 형님도 옆에서 시어머니 거들면서 집안에서 서열도 제일 낮은데 이건 좀 경우가 아닌 것 같네 하면서 말을 보태기 시작했고요. 남편이 형님이 입을 열자마자 넌 좀 닥치고 있으라고 한마디 세게 하더군요. 형님은 물론 옆에 있던 아주버님마저도 남편 기세에 눌려서 깜짝 놀라더니 아무 말도 잇지 못하더라고요. 어머님이 남편한테 말버릇이 그게 뭐냐고 노발대발하시고 남편은 그동안 쌓여있던 걸 다 쏟아내기 시작했습니다. 지원은 있는 대로 형님한테만 전부 해줘놓고 효도는 똑같이 받으려 하실 때도 자기가 언제 뭐라 한 적 있느냐고. 그런 것 전부 다 견딜 수 있지만 첫째와 둘째에 대한 차별을 가지고 제 아내한테까지 끌고 오는 건 참을 수 없다고 하더군요. 막말로 여태까지 키워주신 것에 대한 도리는 여태까지 한 것만 가지고도 충분히 갚을 수 있을 것 같고 형님이 나한테 1,000만 원 빚진 게 있으니 혹시나 아직 모자란 것 같으시면 형님한테서 받으라고 하더군요. 둘째 장남 노릇 맏며느리 노릇하는 거 오늘로 끝내고 어머니가 이 사람한테 형님들 밥 차리라고 시켰으니 이젠 자식 대우가 아니라 어디 식모 부엌대기 대우를 받았으니 자식 노릇하는 것도 오늘로 끝내겠다 선언을 하더군요. 앞으로 효도받을 일 있으면 진짜 자식 찾아 하시라고 말하고 그래도 이런 말은 얼굴 보고 하는 게 예의인 것 같아 구태여 찾아온 거라고요.
앞으로 얼굴 보고 지낼 일 없을 테니 장손한테 효도 잘 받으시며 건강히 잘 지내라고 말하고 밖으로 나왔습니다. 어머니는 어이가 없다는 듯이 니들이 해준 게 뭐가 있다고 억울하다 큰 소리를 치냐면서 아주 니들끼리 잘 먹고 잘 살라 하십니다. 당신들끼리 잘 먹고 잘 살 테니까 나중에 아쉽다고 찾아와서 바짓가랑이를 붙잡고 기어도 당신은 모른다고 외려 큰 소리를 치시더군요. 그동안 부당한 대우 숱하게 당해왔지만 남편에게 말한 적은 처음이에요. 그리고 남편도 내심 제가 희생하는 거 알고 있었는데 제가 못 참겠다고 처음 말을 꺼내니 과감하게 자기 부모님한테 큰 소리도 낼 줄 알고 솔직히 다시 봤습니다. 천륜을 끊어낼 수는 없겠지만 적어도 저를 위해 이렇게 목소리 높일 수 있는 사람이라는데 다시 봤고 제가 남자 하나는 잘 골랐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네요. 참 사람 일이 우스운 게 돈 많은 아주버님이 있는데 니들이 그래봤자 뭐가 무섭냐는 식으로 나오셨던 시어머니한테서 얼마 전에 전화가 왔네요. 미안했다고 하시면서 남편한테 말 좀 잘 해달라나요. 형님 입장에서는 아주버님이 집안 지원 다 받고 자랐던 건 둘째치고 아주버님이 형님한테 자기 부모님은 동생이 모실 거라고 시부모님 노후 걱정할 필요 없다는 식으로 평소에도 말했었나 봐요. 형님이 보기에도 맏며느리 역할 제가 다 하고 있으니 아주버님 말이 진짜겠거니 믿은 거고요. 그런데 그날 남편이 한바탕 하고 간 꼴을 보니 장사하는 사람이라 그런지 계산이 엄청 빨리 섰나 봐요. 이거 시부모님 쥐뿔도 없는 것 같은데 남편이라고 수험 준비하는 거에 올인해줘서 빼도 박도 못하게 시부모님 노후를 책임져야겠구나 하는 계산 말이죠. 그리고 그 계산 중에 자칫하다간 자기가 힘들게 벌어놓은 돈 가지고 효도를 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했는가 봅니다. 적당히 전문직 남편 구해서 신분 세탁하고 자기 자식들 호강시켜주면서 벌어놓은 돈 편하게 쓰려고 했는데 막상 그 돈이 자식들이 아니라 시부모 호강시켜줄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하니 아까웠나 봐요. 형님 입장에 이미 이혼을 2번이나 했는데 3번이 뭐가 어려웠겠어요? 형님은 아주버님한테 이혼을 무기 삼아서 시부모님하고 연을 끊던가 갈라서던가 하라고 했답니다. 아주버님은 별로 아쉬운 기색도 없이 시부모님 손절해버리고 형님이 가지고 있는 돈을 택했고요. 집안 지원 다 가져간 첫째한테 효도받으며 노후를 보낼 줄 알았는데 이도저도 아닌 낙동강 오리알 신세가 돼버린 겁니다. 어찌나 칼 같은지 전화에도 통받지도 않고 그동안 뻔질나게 찾아와서 밥 얻어먹고 갔는데 이젠 코빼기도 안 비춘다고 하더라고요.
결국 그날 저녁에 남편한테 이 이야기를 했어요. 솔직히 이 이야기를 전할까 말까 고민 많이 했습니다. 이 상황에 솔직히 아무리 그렇게 갈라섰다고 한들 자식된 입장에서 얼마나 마음 아프고 신경 쓰일 일이겠어요? 그리고 제가 아무 말 안 해봐야 시부모님이 남편한테 직접 전하면 끝인 이야기인데 제가 숨길 필요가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남편은 단호하게 신경 쓸 필요 없다고 대답을 해주더군요. 이미 자기는 마음 굳힌 지 오래고 두 분이 그렇게 된 건 안타까운 일이지만 자초하신 거나 마찬가지라고요. 자기가 앞으로 효도를 한다면 어떻게는 자기 등쳐먹을 생각만 하는 부모님이 아니라 저 같은 사람 자기한테 보내주신 친정 부모님께 하겠다고요. 뿌린 대로 거둔다는 말이 무색하게 공들여 지은 자식 농사를 가지고 시부모님은 수확도 못 해보고 옆에 잡초인 줄 알고 그냥 자라게 내버려둔 남편은 이제 줄기를 틔우고 황금 열매를 맺었는데 황금 열매를 맺은 나뭇가지가 옆집 담장으로 넘어가 버려 수확도 못하고 침만 삼키며 쳐다보고만 계시네요. 저도 믿음직한 남편과 함께 이제 정말 한번 잘 살아보려고 합니다. 긴 이야기였는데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